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놀고 있습니다.
<laughs>
보시면 이렇게 글라스 아트라는 거죠. 예. 열심히 잘 만들고 있고요.
애 안 나왔네, 뭐야.
글라스 아트 suncatcher 만드는 방법이라고 합니다. 예, 저렇게 지금 만들고 있고요.
왜?
저런 순박한 웃음.
산타 할아버지. 산타 할아버지 괴물 상으로 해야지.
재밌어?
네.
어.
<laughs> 이것 때문에.
아기상어 글라스 아트입니다.
네.